네, 대통령님 질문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서 민주정부 적폐청산 작업이 너무 길었다라고 말씀하셨던 게 기억이 나서 질문을 드리는데요. 이 친일 세력에 대한 심판의 마무리 시점은 언제 정도로 목표하고 계신지, 그리고 앞서 질문이랑 조금 비슷한데 올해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되는데 새해 이재명 정부가 구상하고 있는 방향성에 대한 키워드나 주제에 대해서 여쭙고 싶고요.
새해 구상은 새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한 달쯤 남아서요. 이 내란에 대한 단죄와 과거 청산은 좀 차원이 다르죠. 끝난 일을 헤집어서 일종의 파묘 비슷한 느낌을 줄 수도 있는데 이 내란 사태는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진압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미 지난 일을 파헤치는 게 아니라 현재 진행 중인 사안을 진압 중이다. 그래서 좀 다르게 봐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언제 끝나느냐? 끝날 때까지 끝내야죠. 그러나 최대한 빨리 끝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독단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고 특검, 공수처 또는 국회 이쪽 역할이 더 현재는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빨리 그리고 엄중하게 명징하게 정리되고 끝나기를 바랍니다.